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 핵심 간부로부터 일억 원의 정치자금을 지원받았다는 특검발 보도가 나온 지 하루 만에 권 의원이 같은 해 이월과 삼월 두 차례 통일교 한학자 총재를 찾아가 큰절을 하고 쇼핑백을 받아갔다는 보도까지 나오자 더불어민주당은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국회 윤리위 제소와 형사 고발을 예고했습니다. 통일교의 불법 자금이 당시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에게 흘러갔다면 이십 대 대선은 불법 선거가 되는 셈이라며 수사당국의 신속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큰절을 할 정도면 엄청난 하사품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권성동 의원에겐 혼자 죽느냐 다 같이 죽느냐 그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통일교 한학자 총재 비서실장 정모 씨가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통일교의 실질적 이인자로 알려진 정 씨는 윤영호 전 본부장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정치자금을 건넨 과정을 사전에 보고받고 결제까지 해줬다는 의혹을 받는 이른바 윗선 중 한 사람으로 꼽히는데요. 한학자 총재는 물론 권 의원에 대한 조사 역시 임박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자, 권성동이가 그 통일교의 윤영호로부터 일억을 받은 것 같아, 그지?
아, 예.
그거는 그러니까 일억, 어, 일월에.
일월, 일월에. 네.
그건 이제 다이어리가 있으니까 그 다이어리 다시 한번 보고 가죠.
그거는 뭐 받은 것 같고. 아, 권성동 점심 일월 오일 서울 여의도 중식당 큰 거 한 장 서포트.
아, 자, 요거랑은 이제 또 다른, 예.
예.
또 다른 게 이제 이, 삼월입니다. 요게 이제 사이즈가 커요.
네.
왜냐?
그렇죠.
쇼핑백 두 개니까 말이지요.
예.
관련해가지고 또 통일교 윤영호가 특검에서 진술을 한 게 있잖아.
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서 삼월, 이월, 삼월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가 기거하는 천정궁 두 차례 방문해서 쇼핑백을 받아갔다.
어.
그런데 권성동이 한학자 총재에게 큰 절을 하고 쇼핑백을 가-, 받아가더라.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봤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쇼핑백을 전달하는 과정을 음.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특검에서 진술을 했더라고요.
네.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한학자 총재가 비밀 금고에서 현금 꺼냈고,
어, 현금을 꺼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쇼핑백 안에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네.
현금을 꺼냈답니다.
현금 꺼냈어. 어, 이거 포장 좀 해라 해서 총재 비서실장이 쇼핑백에 포장을 해요.
포장합니다.
그리고 재정국장에게 그 쇼핑백을 주고, 재정국장이 윤영호 씨한테 그 쇼핑백을 또 주고, 내가 윤영호 본인이 권성동한테 줬다.
어, 네. 음. 아, <laughs> 앞으로 뭐 쇼핑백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하지 말라고.
야, 이거는 예,
금고에서 꺼냈대. 네.
그렇죠.
금고에서 어, 현금을 꺼냈다 이겁니다.
현금을.
네. 나는 이제 모릅니다.
네,
그리고 쇼핑백 그 큰절하고 두 개 받아갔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권성동은 여기에 대해서 아주 당당한 척했잖아.
네.
근데 엄청 쫄렸나 봐. <laughs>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권성동이가요, 알고 봤더니 아유, 겁이 많아.
네, 맞아요.
구속되기가 싫은가 봐. 아, 윤영호 씨가 이제 첫 특검에 소환돼서 조사를 받았던 게 칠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이일. 음. 그런데 칠월 이십이일에 권성동이 윤영호에게 연락을 해서 수사 상황을 확인하려 하려 했던 것 같아.
네.
이 중요한 사실이 아주 아주 재미나게 세상에 밝혀집니다.
네.
자, 이 상황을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오후에 <laughs> 아, 권성동에게 택배가 하나 배송됩니다.
오후에. 네.
권성동 집에 예, 택배가 하나 배송이 됩니다.
집에.
그러면 이 택배 관련해 가지고 택배 기사님이 이 전화를 해갖고 뭐 확인을 또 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렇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권성동 택배인데 그 택배에는 전화번호가 음. 권성동 보좌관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나 봐. 음.
네.
그래서 택배 기사님이랑 권성동 보좌관이랑 칠월 이십일 오후에 통화가 이루어졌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뭐 택배가 잘 전달됐어.
예, 어, 예, 뭐.
요까지 문제 없어. 어, 깔끔해.
아, 택배 바, 예, 정리됐어.
됐어. 아, 근데 요것도 뭐 깔끔한 건 아니야. 요거는 좀 갑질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왜
네.
예, 보좌관한테 왜 집에 배달되는 택배를 보좌관한테 시켜.
보좌관한테? 왜? 그러니까. 예.
갑질 논란.
그러네, 그러네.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이 자체만으로도
그러네.
그럼 심각하지.
심각하네. 야, 너네들 아주 갑질에 대해서 아주 그냥 예민한 애들이 있잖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니까 받는 사람 이름에 왜 보좌관 이름이 있냐고요. 권성동 자기 집인데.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갑질이지, 그거는.
그 갑질이지 완전히.
그러네.
어.
아니, 공사 구분해야 된다며.
음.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 보면은 보좌관이, 어, 예, 제가 받아가지고 전달해 드릴 거 이렇게
음, 음.
어.
얘기하더만. 오호.
근데 아무튼 뭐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네.
네.
아니고 뭐 그렇게 이제 배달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칠월 이십일 저녁에 일어납니다.
네.
이 권성동 보좌관이
택배 받았던.
음.
어, 택배 기사님을 윤영호 보좌관으로 착각을 한 거야.
음.
예. 그래서 권성동 보좌관이 이 택배 기사님에게 전화를 합니다.
전화.
자, 그 녹취는 제이티비씨에서 공개를 했는데 저희는 텍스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아, 아까 전화했던 그 권성동 의원 비서인데요. 그 조사 받고 나오시면 의원님이 통화 좀 하셨으면 하시는데요.
에? 자, 뭐, 저하고요?
아니, 아니, 아니. 그 윤 본부장님하고 좀 이따가 통화 좀 한번.
에?
예.
에? 저 배송기사인데요?
아, 아, 아유, 아유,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야, 근데 택배 기사님이 뉴스를 많이 보셨던 분인가
야,
그렇지.
봐.
제보를 했잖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제보를 한 거야.
음, 음.
하늘이 도왔어 이거 진짜.
하늘이 도왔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권성동 보좌관은 왜 택배 기사님에게 실수로 전화를 했을까?
음, 음,
이게 중요해. 택배 박스에 적혀 있었던 권성동 보좌관의 전화번호는 이게 왼쪽에 이 전화라고 생각하면
음. 네.
음,
이 택배 기사님에게 실수로 전화했던 건 다른 전화기였어.
음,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더러운 짓을 하는 전용 전화기가 따로 있었나 봐.
음. 따로 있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에 찍혔던 그 즈음에 자기가
음.
음.
윤영호 측근이랑 통화한 게 있었나 보지.
그렇겠지. 기록이.
그러니까 요걸 이제 보고 전화를 했, 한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달이 났던 겁니다.
그렇죠.
음,
아, 같은 핸드폰이 아니고.
예, 실제로 윤영호 최측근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네. 조사 당일 오후 한 시쯤에 권성동 보좌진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삼십 초가량 통화를 했다.
통화한 건 팩트잖아.
음,
어.
그리고 윤영호 구속영장 실질심사 전에도 영장 내용을 물어보는 연락이 왔었다.
음,
이거 구속사유 아닙니까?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 구속사유.
오.
그러니까 공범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아, 공범끼리 저렇게 연락하면 안 되는 거죠.
준 사람 받은 사람.
예, 저게 바로 증거인멸, 세 개의 사유 중에 증거인멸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빼박, 빼박.
그렇지. 빼박. 어.
예.
근데 이 한 사건에 권성동이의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음.
예, 갑질.
첫째, 보좌관 갑질 논란.
네.
그리고 보좌관이 더러운 짓을 하는 전화가 따로 있었다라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휴대폰의 정체.
예, 휴대폰의 정체, 증거인멸의 우려,
예. 우려.
음,
증거인멸 교사의 우려, 정황, 입맞추기 정황.
예, 입맞추기 정황. 예.
음.
너무 많아, 너무. 그리고 권성동이는 사실무근이라고 했는데 사실무근이면 왜 궁금해해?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음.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구속영장 청구서에 본인과 관련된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알고 싶은 거잖아. 결국은
그렇죠.
그렇지.
그걸 파악해서 대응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요.
음.
그건 이거는 입맞추기가 되는 거지 결국은.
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거죠.
와, 대박.
하는 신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와. 신이 있어.
하나님은
나쁜 짓 하고 살면 안 돼요.
어.
원래 하나님 계속 계셨어요.
그, 아, 계셨죠.
네.
제가 통일교이십니다.
근데
<laughs>
이번에 나타나신 거야.
야, 이게 진실로 이렇게, 이렇게 드러나나.
음.
난 이거 보고 진짜, 와, 이거 뭐 진짜 신 있나 싶더라고.
아니 근데 진짜 그 택배 기사님께서 뉴스에 별로 관심 없는 분이었으면 그냥 어?
와. 그럼, 아니, 뭐, 뭐
넘어가지.
뭐야?
음, 그렇지.
싱거운 전화가 다 있어. 이래 넘어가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었을 거야.
그렇죠.
음, 음, 음,
와.
근데 그분은 뉴스를 봤던 거야.
음. 음.
와.
그래서 제보를 해야 되겠다.
어.
이런 생각을 하신 거지, 결국.
그래서 제이티비씨에 제보를 한 겁니다.
제보를 한 거예요. 잘하신 거예요, 진짜로.
아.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예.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윤 본부장이라는 걸 알아들으신 거잖아. 와, 이놈 봐라 이거.
그렇지.
<laughs>
<laughs> 우리 신용한 교수님 박수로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용한입니다.
이 권성동 이놈 어떡합니까?
우선 그 하나 이제 의문이 드는 건 제가 이제 기업에서 씨이오를 쭉 했잖아요.
음.
기업에서 보통 한 개, 한 장 하면 일억이거든요.
어.
큰 거 한 장 하면은 십억을 얘기를 합니다.
십억이요. 다 저렇게 말씀하시네.
어. 근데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지금 큰 거 한 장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일식당에서.
음.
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어떤 때입니까? 삼월 구일이 대선입니다.
아, 중식당에서, 예.
네.
예, 예. 그러면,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이면 한참 피 터지게 이 전쟁을 할 때잖아요.
네.
한참 이제 그 피치를 올리고 또 저쯤에서, 어, 봉주 기자가 같이 이제 공개했던 그 엔 일 번 방부터 엔 백이십 번 방 이런 게 막 돌아갈 때란 말이에요. 십이월 달, 일월 달. 그러니까 소위 조직 가동 등을 통해서 여러 배터리 충전이 많이 필요하고 그런 시기잖아요.
네.
어, 그런데 큰 거 한 장이다. 아, 그러면, 어, 저희 상식으로는 어쨌든 금액상 이분이 뭐라고 진술을 했겠죠. 일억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이 상으로는. 그런데 그냥 큰 거 한 장. 그러면 통일교의 돈 단위도 비슷할 것 같거든요. 느낌에. 통일교가 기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한학자는 도박을 육백억 단위로 해버리니까.
예, 그, 그것도 이제 그거가 오래전부터 됐던 거죠. 이천, 어, 이천칠 년 뭐 고, 이후 고, 쭉 이어온 내용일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돈 단위가 조금 이상하다는 거 하고 또 하나는 이제 큰 절을 뭐 두 번씩 했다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 큰 절을 할 정도의 큰 금액으로 일단 추정이 되는 거죠.
네.
음.
예.
아니, 이 건방진 권성동이가, 아니, 뭐, 적은 돈에 그렇게 절까지
음.
그래,
글쎄요.
하겠습니까?
맞아요.
예, 예.
그렇잖아요.
예.
음.
야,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이게 간단치 않은 액수일 거야.
그렇지. 아니, 그리고 이제 통일교에서 금고에서 돈을 꺼내서 줄 정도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 금액보다는 진짜 이게 한학자 씨가 총재잖아요.
예, 예.
네.
예.
그쪽에서 이렇게 뭐 하는 걸 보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건 훨씬 뛰어넘어요.
가평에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사진에 많이 나오는데 밑에가 이제 천원궁이라고 돼 있고 위에가 이제 천정궁이라고 그 한학자 이제 총재가 이거 하는 곳이죠.
예. 음.
음.
거기에 이제 저 금고에 접근 권한은 다섯 명이라는 거잖아요.
네, 다섯 명밖에 없어요.
아까 이제 정땡땡 오늘 출석을 했습니다. 그분이.
네.
음.
어, 실명이 나와 있습니다. 언론에.
아, 그런가요?
예, 예.
어, 비서실장.
실제 나와 있고, 예, 친동생이 이제 세계일보 사장에서 사표 냈다는 것도 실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어.
이분은 원래 이제, 예, 그 한학자 총재의 머리를 만져주시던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머리를 만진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예, 그 가장 지근거리에서 머리, 머리
이 미용, 미용 헤어?
헤어, 예.
헤어, 헤어. 네, 네.
어, 그래서 오늘 머리 스타일이 심상치가 않더라고.
예.
아, 그래요?
어.
그렇게 알려져 있고 이제 통일교 내부에서 이제 쭉 알려주는 거는 이 지금 윤영호 씨 실명으로 나와 있죠.
아. 네.
윤영호 씨와 이제 일종의 그 계보에서 라이벌 관계처럼 이제 형성이 됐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월 지금 이렇게 금고에서 꺼내주고 이럴 때는 윤영호 씨가 건진과 해서 하는 로비가 음.
아. 네.
성공하고 있는 로비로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 지나가면서 이제 대통령실에서 건진과 노모, 오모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 조심해라라는 거를 이제 기업들한테 왜 공문 보내잖아요.
네.
음.
어, 같이 뭐 기업, 뭐 인사 개입하고 이권에 개입한다, 지방선거까지 내년도 개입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공문 보내고 했을 때 그 뒤로 이제 급격히 꺾여집니다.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김건희와 건진 통화에 보면 어, 우리 뭐 가족이잖아요, 이런 식의 이제 대화를 하- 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아.
네.
음.
어, 등등등 하면서 이 로비가 어, 이상해지는구나 하면서 이제 뒤로 가면서 이 계보에서 갈등이 있으면서 서로 이제 티격태격해서 한쪽이 이제 나가고 결국 윤영호 씨 측에서 이제 이런 지금 이렇게 예, 공개를 하고 요런 스토리로 나왔다는 거예요.
어. 아, 그렇게 된 거야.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월 경에는 굉장히 아, 이게 건진을 통하는 게 다 먹히는구나 라고 판단하고 있을 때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금액일 수도 있겠다.
아. 음. 아.
예.
아, 그럴 수 있겠네.
예.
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